학원에서 내주는 <laughs> 숙제와
숙제야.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희대 도예과 <laughs> 정시 합격생 이시연입니다.
네. 와, 와.
와.
<laughs> 자, 많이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예.
자, 경희대 학교 시험장에서 있었던 일들 뭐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나요?
어, 일단은 소묘를 먼저 했었는데, 소묘 이제 낚시를, <laughs> 낚시를 했었는데 그 딱 사십 분?
소묘가 뭐였죠? 아, 네네.
사십 분 잡고 했었는데 형태랑 그 크기나 이런 게 좀 제 마음에 들었고요.
네. 음.
그리고 <laughs> 기지에서는 처음에 리본이 무지개색이라서 그걸 먼저 잡고 들어가야겠다고 했는데 이제 물바다가 돼버렸어요. 그래, <laughs> 네.
아, 물바다. 농담 조절을 잘 못했다.
네. 그랬는데 이제 멘탈을 잡고 이건 무조건 완성시켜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제 했죠. 무작정 했더니 그 완성은 <laughs> 되어 보이니까 이제 밀도를 천천히 올려가면서 시켰습니다. 완성을.
네, 시간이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평소에 비해서.
시간은 충분했는데, 어, 근데 다른 학생들을 보니까 밀도나 이런 휘황찬란한 묘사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좀 쫄긴 했지만 <laughs> 그 정도로 네, 흔들리지 않고 했, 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자, 보통 학원에서 이제 어떻게 경희대 유형들을 준비했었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쌤들한테 피드백을 받은 걸 기, 기록하고 그리고 문제점을 계속 따져가면서 하루 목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경희대나 이런 쓰, 정시 때 쓸 대학교들 미리 실개년 그 합격자 분석을 해놓고
합격자 그림들을 전부 다, 어, 이렇게 다 모아놓고 이제 좀 뭐, 뭐가 합격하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노트를 되게 꼼꼼히 썼던 것 같아, 시온이가.
<laughs> 아무튼, <laughs> 아무튼.
음. 피드백과 그 분석을 진짜 철저하게 했던 것 같아요.
리스펙!
그럼 경희대 유형이 굉장히 본인한테는 잘 맞았다고 생각하나요?
네. <laughs> 약간 다른 친구들은 뭔가 좀 이 유형이 안 맞는다, 왜 반반씩 하냐 막 그랬는데 저는 하나를 끝내놓고 이제 하나를 다시 시작하는 게 길이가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양이 반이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부담, 예, 그래서 부담이 덜 됐고 그래서 저한테 맞았습니다.
사이즈가 음, 소묘를 너무 잘해서 아니면 소묘가 너무 좋아서 <laughs> 잘 맞았던 거 아닐까요?
그것도 어느 정도 있는데 소묘를 완벽하게 끝내놓으면은 반은 했다라는 심리가 <laughs> 들어서 네.
아, 그런, 그런 마인드가, 어, 소묘 같은 것들은 평소에 막 연습을 따로 했어요, 집에서?
집에서 <laughs> 학원에서 내주는 <laughs> 숙제와 그런 부족한 것들을 채우는 것들을 열심히 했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그, 그러면 수능 관리나 이제 내신 관리 같은 것들은 또, 어, 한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laughs> 저한테 그런 걸 <laughs> 물어보시면 안 되고요.
네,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실기력으로, 실기력으로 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경희대학교 도예학과는 어떠한지, 그 다른 학교 도예학과들과 비교해서 경희대 도예학과는 또 이러한 장점들이 있다.
도예학과 일단 도예관이 따로 있고요.
도예관.
네. 그리고 약간 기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게 도예학과 특징인데 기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좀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계속 가마에 넣고 이렇게 구워야 되니까 그 긴 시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결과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단번에 결과물이 나오는 것보다 그 자기 노력을 통해서 이제 인고의 시간이 <laughs> 필요한.
얻는 거죠. <laughs> 그렇죠.
시설은 좋나요?
시설. 아, 근데 생각보다 넓고 그 삼 층짜리거든요. 학년 겹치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따뜻한 말이나 차가운 조언, 뭐 그런 거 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원래는 그 되게 저 자신한테 엄격한 스타일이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그리고 또 뭐 그림 잘 안 나오면 일일비도 심하고 감정, 네, <laughs> 감정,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 힘들었었는데 결과를 보면 그렇게 힘들게 약간 내 자신을 갉아가면서 채찍질하면서 했던 게 좀 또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열심히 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
음, 울고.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고통이 따르지만 지나고 나니까 어, 또 이제 회복이 됐다.
그쵸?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쵸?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다 보, <laughs> 답이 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박수.
네. 아...